요 넓이가 몇이라고? 3이 될 때 궁금한 건 2a 더하기 b가 궁금하대요. 그럼 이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너가 뭐가 필요해요? 넓이를 구하려면 삼각형 ABC 넓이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요?
2병
2분의 1 곱하기 AB 곱하기 몇이야? 요 C의 X좌표. C의 X좌표. 우리가 알아요, 몰라요, 지금?
몰라요.
모르죠? 뭐 네모라고 해볼게요. 여기 네모. 그럼 네모를 해준 거 아니야? 그게 몇이라고?
예.
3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. 맞아요?
예.
자, 그럼 이제 교점을 찾아야 되는데, 자, AB도 찾아야 되고, 일단 AB부터 찾아보자. AB는, A는 뭐야? 이 직선의 무슨 절편?
Y절편.
몇이에요? 바로 나오잖아.
A.
예?
아니, 아, B, B, B.
B죠? 얘는 Y절편 몇이에요?
A.
즉, AB 길이가 뭐가 돼요? 뭐 빼기 뭐?
B 마이너스 A.
그렇죠. B-A가 됩니다. 오키도키?
네.
자, 그럼 이 교점을 찾아야 되는데 8일 때 둘이 어떻대?
같다.
어? 그럼 너가 네모 콤마 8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야? 두 식에다가 뭐 할 수 있어, 너가? 대입할 수 있는 거지?
네.
아, 뭐야? B 네모 플러스 A가 8이고, 그리고 뭐야?
A.
A 네모 플러스 B도 8인 거 아니야?
네.
아저씨, 이해 가세요?
예. 그러면은
그럼 뭐 아무거나 정리해.
B 마이너스 A.
뭐로 정리할까? 뭐 이걸로 정리해 볼까요? 그럼 여기서의 네모는 몇인 거예요?
8.
8 마이너스 A를 B로 나눈 건가? 맞아요?
예.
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. 그쵸? 여기서는요?
어,
또 여기서도 만들어지죠. 여기서는요? 네모가 어떻게 돼요?
네모는 A분의 8 마이너스 B.
네. 8 마이너스 B인데 A로 나눠주면 되겠죠.
예.
그럼 둘이 서로 어떻다?
같다.
같다. 여기 곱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A 곱하기 8 마이너스 A랑 B 곱하기 8 마이너스 B가 같네.
그럼 A는 B.
맞습니까?
예.
이런 관계식이 만들어지는 거죠. 그러면은 이거를 이쪽으로 이사시켜서 정리를 해보면 a제곱 빼기 8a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b 뭐야 8b는 0이야. 인정?
네.
좀 정리를 좀 그럼 이거 어떻게 묶여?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빼기 8로 묶으면 a 빼기 b 맞아?
예.
그럼 이거 a 빼기 b로 묶을 수 있잖아. 그럼 어떻게 돼? A 플러스 b 마이너스 8 맞아? 합차니까 앞에 거가.
네.
얘가 0이래. 그럼 아저씨 얘가 0일 수
없다.
없어. 그럼 얘가 0이겠네. 따라서 a 플러스 b는 8이고
8,
자, 그럼 네모는 뭐라고 쓸 수 있을까?
8,
네 번째로 네모는 아저씨 여기서 B는 8-A 아니야?
예.
어? 그럼 네모 몇이야? 여기다 넣어봐. 어떻게 돼? B 대신에 8-A, 8-A니까 몇이야? 네모는.
1.
네모 1이네. 오케이?
예. 그러면은 6 곱하기
그럼 너 여기 지금 다섯 번째로 다시 여기로 갈게. 다시 여기로 가서 다섯 번째로 여기다 넣어주시면 여기 2 곱할게요. 그럼 여기 몇 나오죠? 6이 되죠. 네모는 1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, 아, AB가 몇이었던 거야?
6.
6이네. 얘가 6이네. 이해가?
예.
그러면 마지막 여섯 번째 뭐 할까? 어우, 힘들어라. 연립하면 되나? A 더하기 B가 8이고 B-A가 6이고 A 더하기 B가 8이니까 연립할게요.
아,
둘이 더하면은 2B는 14, B는 7, A는 1이야?
6, A는 1.
네가 원하는 건 뭐야? 여기 2고 7이니까 정답은 9, 1번.